저리 비켜!
눈 조심해.
어리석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재장전
오케이, 말해봐.
재장전 중.
아, 안 들리는데?
시작이다. 눈을 가려.
어, 어, 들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품팔 딱이야.
나는 좋던데?
아, 그럼 나 혼자 할게 그냥.
에이. 아, 좆됐는, 좆됐는데요?
잠깐만. 왜?
아, 에임 병신.
트된 거지.
오.
나 이제 오면만 할게.
예?
아오면 하는데 요름 할게.
게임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금과 함께 잡히는 게임.
오케이, 이건 네온 할게, 네온.
에?
아, 진짜 믿어봐, 믿어봐, 진짜로.
어, 에?
<laughs> 조카?
<laughs> 어, 요루?
와, 대박. 오케이 오케이, 요루.
아니지, 아니지. 나는, 난 그거 할 거야.
오케이, 좋다. 아니다, 아, 제트야, 제트.
한번 제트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저거 하기만 해 진짜로.
어, 야, 뭐해. 그, 어,
아,
아,
이걸 다 치워야 되네.
요루네요?
진짜로?
<laughs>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니, 전작 보니까 요루만 했던데.
아, 나 요루 진.
어,
아, 이건데 이메일 요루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아, 조루.
네온으로 갈게. 좀 기다렸다가 네온.
한 명이라도 엔트리 나오면 바로 확정 짓는 거야.
이렇게 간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가자.
나 제트 존나 못해.
아, 그러면 피닉스 하세요.
잘하는 게 내가 한번 해볼게.
그 심장을 멎게 해주지.
냄새 맡는 거 보십시오. Oh yes.
오늘따라 채팅이 말을 안 듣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오늘은 고맹맹한 더빙입니다.
안 기모지?
자, 가봅시다. 너,
가자.
전기 충격.
예?
예?
예? 예?
너도 마이크로 말해.
예?
자, 바로 B. 아, 이번 판 좋은데? 애들?
괜찮은데?
응.
화이팅! 마이크로 말해.
네, 화이팅.
예? 예?
화이팅!
아,
이?
B다, B.
애야?
그렇다는데?
아, 개반데?
음.
에.
에?
제 친구가 고전하고 있군요. 얼른 가줍시다. 눈깔 on. 자, 자신있게 들어가 봅시다.
어?
오, 안됩니다. 제 팀에 잘세 죽어가고 있어요.
설치되었습니다.
오, 안돼. 챔버야, 너밖에 없다. 믿는다. 오?
오이.
이동 준비 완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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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야?
무.
탈출.
예?
아, 애들 존나 이,
아, 뭔가 이상한데?
니가 제일 이상한데?
금과 버키는 나쁘지 않긴 해.
분발하자. 영킬 뭐야?
영킬 누구냐?
이렇게 대박이네.
누구냐 영킬 진짜.
그니까. 니까 파노.
아, 그만, 그만.
비비비비비.
아, 씨발.
비비비.
연막 투하.
어?
아, 케이비.
확인이요.
눈깔 on. 눈깔 투척. 눈깔 on. 눈깔 투척.
아.
오, 챔버가 뒤도는군요. 아직 승산이 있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어? 어.
너 해냈군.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장치 준비 완료.
어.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코야, 할 수 있다. 침착하게.
가라 폭파보.
왔다, 왔다, 가까이 왔다.
아, 빼야지.
어. 레이나 저지다.
다음은 누구냐?
이번엔 저의 주특기 저지를 사용해보도록 하죠.
적들 발견.
연막 플리즈.
눈깔 on, 눈깔 투척.
안테나.
아, 이 새끼 씨발.
걱정 마라, 내가 복수해준다.
오이.
오이.
이겁니다.
괜찮아. 상대 브리치보다 잘하고 있어.
예?
Shut the fuck up.
<laughs>
얘, 얘, 왜 이렇게 멍청하지?
예. Oh yeah.
아이씨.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어느새 사 대 육. 최소한 이 점은 따야 할만합니다.
저지 레이나 할게 그냥.
클로브가 사과를 하는군요.
어? 아.
마음씨 착한 팀원들 덕에 게임은 클린합니다.
다음은 누구냐?
상대 요루가 궁 썼으니 존버 까줍니다.
에이야? 어머, 깜짝이야. 되죠?
하나밖에 없던 상대 엔트리 요루가 뒤졌으니 상대팀은 엿대버린 겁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챔버 오퍼.
눈깔 on, 눈깔 취소, 눈깔 on, 눈깔 투척,
우리 배, 우리 배, 우리 배.
눈깔 on, 눈깔 투척.
지금!
아.
아! 오케이!
어느새 수비 마지막 라운드. 이 라운드만 이기면 육 대 육입니다.
마침보.
누구 좀 사줄 수 있는 사람? 고마워.
뭐이?
마침보.
예?
배불랑.
이번엔 궁도 있으니 궁도 써줍시다. 원래 궁극기는 마지막 피날레를 위해 아껴두는 법.
왜 이렇게 역겹지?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하마터면 눈가 사탕을 안 살 뻔했습니다.
예?
여분으로 밴달 사준 걸로 바로 체인지. 슬쩍 peeking. 오, 있었습니다. 바로 궁극기 on.
A인데?
아! 아, 계단! 아!
현재 삼 대 삼. 하지만 제 친구의 피가 반피 이하이므로 살짝 불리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가만히 있지 말고 브리핑을 해줘야 됩니다.
메인 둘.
아케이드 하나.
라우 팀보에 말해.
아케이드 하나.
어?
어, 씨발.
믿던 친구가 뒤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이 대 삼이기 때문이죠. 할 수 있다. 개코야.
Heaven 하나? Heaven 브리치.
그래 그래 삥 날려주면서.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아, 까비.
어...
공수 교대.
아.
픽.
어, 뭐야, 얘. 에? 예? 예? 쓰리, 투, 원!
그,
야, 이 씨발년아!
어딨어요? 어디?
야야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
어? B 봐, B 달려! 오빠들!
역시 기선제압 당했나?
여기야.
<laughs> 오, 인성! 야, 눈초, 눈초. 어?
아, 빨리, 빨리.
아니, C 안 써줘? 왜 C 안 써지냐?
아, 빨리 안 오냐?
딸피 딸피.
아, 뭐야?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동생한테 감기를 옮아가지고 목소리가 살짝 광싸한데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에 재밌는 요소가 너무 많아서 먼저 첫 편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빠른 시일 내에 이 편이 올라갈 것입니다. 벌써 이제 곧 유월입니다. 좀 있으면 여름방학. 앙 개꿀띠. 유바.